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왜 행정체제 개편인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거예요. 서구라는 것이 되는 되지 않습니까?
서구의 새로운 명칭으로 결정되고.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강범석 서구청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시인문학을 연구하고 있는 인하대학교 초빙교수 김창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연구원에서 어, 교통 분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칠월 일일자로 예정된 우리 분구나 서구 명칭 변경 관련된 뭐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시점인데, 지금도 뭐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마지막으로 한번 그간의 상황을 좀 정리도 좀 하고, 그 우리가 결정하고 진행했던 일들이 갖는 의미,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한번 좀 두 분 박사님 모시고 좀 의견을 좀 듣고 좀 간략하게 정리해서 우리 주민들에게 좀 알렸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두 분께 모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왜 행정체제 개편인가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죠.
이제 우리 검단이 지난 한 오 년 동안 보면 아라뱃길이 남쪽 서구 지역이 한 인구 성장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될 때, 예, 검단은 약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근데 또 현재의 어떤 개발 계획이나 이런 걸 보면 검단은 인구가 지금보다 훨씬 많이 늘어나는 지역입니다. 이대로 간다 그러면 이 남북 간의 어떤 균형 문제도 있을 수 같고, 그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음, 생활형 에스오씨 이런 것들에 또 불균형 문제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음. 주민들의 행정 수요나 그 다음에 문화 또는 여러 가지 자치 생활을 위해서는 분구를 시켜서 어, 독립적인 어떤 그 어떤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줄 필요가 있었던 거죠.
보태서 좀 말씀드리면 서구하고 검단 지역하고 아라뱃길이 갈라놓고 있거든요. 그 아라뱃길만 있는 게 아니고 거의 공항철도, 고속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단절감이 있고요. 검단 지역에서 서구청까지 어떤 민원을 보러 오려면 왕복 한 시간 정도가 걸려요.
음, 사실은 이제 그 지리적, 역사적 맥락으로 보면은 현재 검단구로 분리되는 지역은 애시당초부터 거기는 경기도 김포군 검단면 지역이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김포 사람이다라고 하는 지역 정체성이 좀 남아 있었고, 검단 지역은 서구와는 다르다라는 약간 독립적 의식이 좀 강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분구에 대해서 검단 지역에 대해서는 대단히 환영하는 분위기가 있었고, 또 공교롭게 아라뱃길이 과거에 경기도하고 인천시를 나누는 경계하고 이렇게 얼추 맞아 떨어져 가다 보니까 오랫동안 누적되었던 그 지리적 역사적 맥락이 그 아라뱃길이라고 하는 그 물리적 단절을 계기로 해서 자연스럽게 구분된 것 같다는 거고, 서구를 조금 넘어서 보면은 중구와 동구 지역이 이제 제물포구로 새로 출범하게 되는 거고, 중구에 속해 있었던 인천공항에 있는 영종도 지역이 영종구로 출범하게 되고, 서구가 아라뱃길 기준으로 검단구와 서해구로 나누어지고, 단순히 그거는 과거처럼 뭐 행정 편의주의적인 어떤 의사결정이 아니라 주민의 생활 편의성 그리고 주민과 지역의 어떤 역사적 지리적 맥락을 감안한 어떤 행정체제 개편이라고 어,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검단구 분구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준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 초쯤이 되면은 분구 준비단이 나가서 근무하게 될 사무실 개소식도 할 거고, 그다음에 사월 달쯤에는 모듈러 형식의 임시청사의 준공식을 갖게 되면 이제 칠월 일일 날 검단구 개청과 행정 업무가 진행되는 데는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건물이 예전하고는 짓는 방식이 달라서 그 공장에서 이미 블록처럼 어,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서 현장에서는 조립식으로 만드는, 그러니까 modular 방식의 청사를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타설을 하거나 타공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진행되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주민들에게 임시청사가 이렇게 진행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행사를 했고요. 다만 이제 우려되는 거는 이제 앞으로 본청사를 짓는 문제하고 필요한 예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다행히 최근에 국회에서 국가에서 이제 국비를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지금 법률 개정안이 법사위를 통과하긴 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이제 그게 좀 빨리 와야, 필요한 시기에 와야지 좀 잘 진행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놓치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검단구에 새로운 청사가 생기고 하면 주민들의 이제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게 달라지기 때문에 현재의 교통체계와는 또 다른 교통체계가 필요하다. 만들어지는 임시청사가 한동안 서여야 되기 때문에 버스 노선의 개편이라든가 임시 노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좀 준비해서 대응해야 되지 않냐.
전적으로 동의하는데 사실 고민이 현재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청사가 뭐 현재 기준으로는 칠 년 정도를 쓸 예정으로 한 임시청사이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검단 지역의 대중교통 체계를 개편한다는 게 좀 부담스럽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뭐 기본적인 버스 노선을 좀 정리해야 된다는 필요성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분구가 되면은 서구 지역과 검단 지역을 연결하는 교통체계도 중요하지만 검단 지역 내에서 특히 검단구청을 중심으로 교통이 모이고 흩어지는 이런 체계의 흐름을 만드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아마 대중교통 체계를 정비하는 거는 제가 아마 시하고도 계속 상의를 하고요. 그렇게 좀 반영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검단구의 그 과제 중에 하나가 문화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에서 출발하게 됩니다. 문화재단이라든지 그다음에 공공도서관들, 복합문화회관, 어, 공연장, 갤러리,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인프라들이거든요. 오랜 그 선사시대부터 우리가 살아왔던 그 문화유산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검단 지역이 가지고 있는 역사, 문화적 유산, 그 다음에 자연환경, 전통 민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조사를 해서 검단의 자치단체로서의 브랜드들을 어, 확립해 나가는 일을 초기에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말씀만 덧붙이면 사실은 우리가 그 구 단위에서 조성되는 문화예술 공간이라든지 도서관은 그게 뭐 규모 면에서나 서비스의 질 면에서 좀 한계가 있습니다. 예술도 이게 저 시장 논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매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 수준 높은 공연이 오지를 못합니다. 하나의 구의 구민들을 상대로 고가의 입장료가 수반되는 수준 높은 문화예술 공연이 지속되기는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면 인천시에서도 북부 지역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의 계양구, 부평구, 서구의 인구를 합치면 백오십만이고 현재는 세 개의 구지만 네 개의 구가 되고 백육십만까지 가능한 이런 도시인데, 이 지역에 인천시가 운영하는 문화예술 공간이 전혀 없다는 건 사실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다행스러운 거는 현재 인천시 계획 속에 이제 검단 신도시 내에 큰 규모의 이제 선사 박물관을 저 지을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인접한 대도서관도 하나 계획 중인 게 있는데, 그 행정체제 개편이 그 갖는 기본적인 의미가 주민들에게 행정 서비스의 질을 높여주고 행-, 주민 생활의 편의성을 증진한다고 치면 인천시가 뭐 문화예술 공간, 도서관, 박물관 이런 식의 공간을 좀 마련해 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이 문화시설은 일정한 규모가 있어야만 그 역할을 할 수 있죠. 케이팝 이야기하지만은 케이팝 공연을 뭐 몇천석 있는 데서 할 수 없지 않습니까? 현재 대규모 공연장이 구월동, 그다음에 송도에 이제 큰 공연장들이 있습니다만은 서북권은 소외되어 있거든요.
이제 검단구 뭐 미래에 관한 얘기도 조금 더 하시면, 검단이 약간 이중적인 성격이 있는 게 인천과 생활권이 겹치기도 하면서 동시에 서울이나 인접 경기도와 연결되기 때문에 신도시에서 서울이나 경기도 지역으로 나가는 이제 광역교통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았죠. 그럼 앞으로 남은 과제는 검단구의 곳곳에서 접근할 수 있는 교통망 확보하는 게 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검단이 자족 기능을 가지고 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검단은 서울에 의존하는 베드타운으로 전락해버리기 때문에 자족 기능을 가지기 위한 필수 요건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 번 강조되지만 교통망이고, 이제 검단은 어, 우리 인천 북부 지역에서 어, 경기 북부권역이나 이 일산, 파주 이쪽과의 연결성을 통해서 인천과 경기와의 관계를 이어가는 인천의 중요한 남북축으로서, 발전축으로서 검단이 해야 될 역할이 이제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검단은 단순히 그냥 인천의 그 북쪽 외곽이 아니고 서울 서부 지역의 중심이 될 수도 있어요. 검단 신도시가 자리를 잡게 되면 이미 조성된 김포 신도시, 그리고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컴팩시티, 현재 민간 주도 개발이 진행 중인 검단 신도시 이 단계 사업구역, 우리 불로 대곡동 지역, 이렇게 연결되면 거주 인구만 최소한 오십만이 넘는 그 두 개의 자치단체에 얽혀있는 거대한 신도시 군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게 수도권의 새로운 중심이 되는 거고, 이 중심이 인천공항과 강남을 연결하는 이 축선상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도 저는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검단은 그런 식으로 한다고 치더라도 검단이 분리된 이제 서구 지역에 대한 것도 걱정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우리 케이팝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국내에 사, 오만 명 아레나가 없어요. 그런 조건에서 본다면 서구의 주 경기장 공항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한다면 세계적인 팝의 허브 어, 플랫폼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거기다 지금 스타필드 사만 오천 석짜리 우리 공연장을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까? 복합 영상단지까지 갖추어진다면 세계적 수준의 문화도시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들은 우리가 역점적으로 추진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세계적인 공연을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 실내 공연장이 완성이 되게 되면 아마 그 공연들이 이쪽으로 많이 집중될 거로 기대를 하는 게, 인천공항에서 이십 분 걸리거든요.
이제 공항 접근성도 좋지만 이제 공항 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앞으로 청라 아이씨가 개선되잖아요. 그러면 서울 북부 지역에서도 한 이십 분 만에 도착하는 거고, 이게 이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가 추진되기 때문에 지하화가 되고 나면 서울 여의도나 서울 강남권에서도 이십, 삼십 분이면 온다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공연장이나 이런 게 생겼을 때 유입되는 것도 급 빠르게 오지만 우리 국내의 배후 도시의 관람객들이 접근하는데도 이 서구, 지금 서해구만큼 유리한 지역이 없다. 이런 측면에서 어, 큰 비전을 가지고 좀 준비해 나갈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네.
예.
두 분은 다 이제 저와 같이 이제 명칭 변경 추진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함께 해주셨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지방자치화 시대에 있어서 지방은 독자적인 단위입니다. 세계적으로도 하나의 단위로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브랜드라고 하는 건데요. 그 브랜드라는 것은 계속해서 사용해서 축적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서구라는 이름을 가지고는 축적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국내에 다섯 개의 서구가 있거든요. 일본까지 합하면 열일곱 개의 서구가 있어요. 동서남북의 구명칭은 비유로 말하자면 브랜드 가치로 보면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거예요. 왜? 서구라는 것이 열일곱 개나 되지 않습니까?
예, 사람도 말이에요. 그 사실, 사실 자기 정체성을 나타내는 그 이름을 개명을 하고 난 뒤에 운명이 바뀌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특히 우리 야구 선수들 중에서 이름을 바꾸고 스타가 된 선수들이 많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서구라는 걸 가지고는 이 지역의 정체성을 가지고 나가기가 힘들다는 거죠. 저쪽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우리 인천 서구가 가지고 있던 지역보다 매립해서 생긴 지역이 더 넓어졌거든요. 앞으로 또 저 지역이 어떻게 변한지는 또 세월이 지나보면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우리가 끝까지 이게 서구로, 서쪽으로 남아있을 것이냐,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행정체제 개편을 계기로 명칭 변경한 거는 아주 바람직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 명칭 변경에 대한 거는 아직 이제 주민들의 인식이 뭐 백 퍼센트 공유되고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 아마 이제 뭐 거부감도 여전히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좀 앞으로도 진행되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해하고 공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분홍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현재의 서구 지역입니다. 음영 표시된 지역이 어, 적어도 한 백 년 전 기준으로 하면은 다 갯벌 바다 지역이었습니다. 요 지점이 대체로 지금 가자 일동과 성남동 지역이 돼 있죠. 요, 요 지점이 현재 그 케이지 철강이 돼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여기가 다 메꿔지고 여기가 지금 청라가 돼 있고 요 지역이 현재 수도권 매립지 지역, 오류동 지역이 돼 있는 겁니다. 여기 가좌동 지역의 가재울 지역이나 뭐 윗말 아랫말하는 뭐 가자 이동 지역, 그다음에 거북골 했던 성남 이동 지역, 연희동 뭐 이쪽 지역, 그다음에 검암동 지역, 갯벌로 내려가 현재 검암동의 시천동, 요 정도 지역이에요. 사람이 살았던 동네가 그렇게 크거나 많지 않았어요. 이 이름들로 전체를 대표하는 구명칭으로 쓰기가 참 어려웠던 거죠. 현재 뭐 서해구 자체에 대해서 안팎의 말씀도 있는데 그 전통적으로 이 지역을 전체를 대표하는 그 명칭이 있었으면 그걸 선택하면 되는데 그게 없고 되게 작은 마을 이름들이라 그걸로 전체 이름을 썼을 때 동의하기 참 어렵죠.
제일 처음에 설문조사한 거는 구 명칭을 바꾸는 게 좋겠느냐 안 좋겠느냐 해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응답자가 바꾸는 게 좋겠다라고 했고, 어, 한 천삼백육십 개 정도의 명칭을 제안해 주셨는데, 사실 이제 정서진구 같은 경우는 위도상 그 검단구에 있는 정서진을 우리가 구명칭으로 쓰기에는 너무 부적합하다. 어, 아쉽게도 그게 이제 좀 배제가 된 부분이 있고, 청라구, 서해구, 그 다음에 서곡구, 그 다음에 경명구 네 개가 이제 최종 에, 선택을 받기 위한 후보로 선정이 됐죠. 여론조사 기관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의 여론을 모아본 결과 이게 최종적으로 청라구하고 서해구 두 개가 이제 최종 후보로 됐습니다. 서해구하고 청라구가 오차 범위 내에서 일, 이 위가 된 상태에서 어, 일 등 나온 구 명칭을 결정하기가 조금 문제가 있어서 이제 결선 투표를 하게 됐고, 서해구가 약 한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청라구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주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잠정적으로 서해구가 서구의 새로운 명칭으로 결정되고, 그 이후에 이제 행정 절차가 진행된 거죠. 네.
추가 설명을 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요. 국민들의 의견을 어떻게 수렴할 것인가, 이 방법을 가지고 굉장히 진지하게 토론을 했습니다. 우편 조사는 회수율이 너무 낮고 대면 조사를 하려고 하니까 또 부재 중인 경우가 또 많고 해서 충분한 샘플 수를 확보하고 여론조사 방식으로 하되 국민들이 전체가 좀 어, 이해할 수 있게 서구 전 세대의 우편 홍보물, 안내문을 발송하는 것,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게 해서 방식을 최종적으로 여론조사 방식으로 결정했다는 점을 보충 설명드립니다.
여러 가지 제반 절차는 이미 마쳤고요. 인천시를 통해서 행정안전부에 제안이 돼 있는 상태고, 시간의 단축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의원 발의 형태로 법률 개정안을 지금 국회 통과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절차적 정당성이나 과정의 합법성을 뭐 획득했다고 보고, 아마 절차만 진행이 된다면 내년 칠월 일일부터는 서해구가 출범하게 될 텐데, 그 안에 비전이나 목표 같은 거를 어떻게 담을 것이냐는 좀 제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의 그 지리적 위치가 어, 서해와 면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반도 지도를 놓고 보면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서구 지역이 서해의 한가운데 중심에 있습니다. 인천의 그 서해안 해안선을 쭉 있는 것 중에서 지금 우리 서구가 있는 이, 이쪽 지역이 인천시가 가지고 있는 서해안 전체 해안선 중에서 가장 긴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서해구라는 명칭이 상당한 의미를 가지는 거고요. 지금 또 세호도 같은 지역에서는 어업 활동을 서해에서 많이 하고 계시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서구 쪽에 보면 많은 이제 공업 활동들이 하고 있죠. 그래서 목재라든가 건축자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서해 바다를 통해서 원자재를 수입해 와서 우리가 가공을 해서 다시 수출도 하고 내수에도 사용하고, 우리가 그동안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을지는 몰라도 이 지역은 서해를 근간으로 서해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지역이 발전해 왔고, 앞으로도 이 서해를 통해서 우리 지역이 발전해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 이런 측면에서 대표하는 명칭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적어도 인천의 입장에서 보면은 인천이라는 도시 중에 어디 한 군데서 서해안의 대표성을 갖고 있는 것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건 사실은 우리 서, 서구의 이름이 서해구로 바뀌는 것도 있지만 인천시에서 서구에 대한 대표성을 선점했다, 이런 뜻도 저는 있다고 보고, 이제 서해구는 인천의 한 부분으로서 서해안을 대표하는 도시, 그다음에 서해구 자체로는 인천을 넘어서 서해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래 도시, 이렇게 나아가는 하나의 계기이다. 뭐 정말 도시의 운명도 한번 바꿀 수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청장님 말씀에 조금만 더 붙이면, 우리가 그 동해안에 보면은 동해시가 있는데요. 이 동해시가 과거에는 묵호 뭐 이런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근데 묵호라는 도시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동해시로 바뀐 이후로는 전 국민이 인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경남 남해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경남에서도 아주 작은 군 지역이지만 경남의 다른 군들, 뭐 여러 군들이 있고 여러 지자체가 있지만 남해군은 우리가 다 전 국민이 인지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천이 앞으로 이제 열한 개 구군이 될 텐데 외부에 다른 도시에 있는 분들이 인천에 어떤 구가 있는지를 다 알 수는 없는데 서해구가 있다는 것은 이제 전 국민이 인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서해구라는 거는 우리의 소중한 이제 자산이 될 거고, 서해가 발전하는 데에 아주 좋은 도구로서 쓰일 수 있는 명칭이다. 이런 측면에서 서해구의 가치는 충분히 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마치면서 모든 변화는 사실은 불편합니다. 그리고 왜 일을 만드느냐라는 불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앉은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그 자리에 앉아서 내가 아무런 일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조금 현명하지 않다고 봅니다. 이제 새로운 행정체제 개편, 구명칭 변경 같은 선택지를 우리가 용기 있게 집어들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렇게 긴 시간 많은 말씀 주셨는데 뭐 마지막으로 두 분 박사님 한 말씀씩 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부터 좀 말씀을 드릴까요? 예, 교통 전문가라서 한번 마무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연결의 가치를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검단구가 분리되고 서해구가 만들어졌을 때 이게 어떻게 잘 나누어졌느냐, 이거를 지금 보면 안 되고 이 두 구가 얼마나 유기적으로 잘 결합되느냐, 잘 결합되어서 인천시 전체의 발전에 원동력이 되느냐가 분구의 실질적인 성공을 좌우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서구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서구가 새로운 고유명사인 서해구가 되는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서해의 중심 도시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하고 또 바람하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박사님 오늘 긴 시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